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S 아침 뉴스입니다. 오영훈 도지사가 제주경제 성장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고물가, 고금리, 부동산 경기 침체를 해결하겠다며 여러 정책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나왔던 경제대책과 유사한 재탕 수준이고 민생과 동떨어진 정책도 적지 않아 파급 효과가 나타날지는 의문입니다. 강석창 기자입니다.
제주 지역 가계대출 연체율은 일 점 이오 퍼센트, 기업대출 연체율은 일 점 이구 퍼센트, 전국에서 가장 높고 전국 평균의 두세 배 수준입니다. 지난달 제주 소비자 심리지수는 백칠 점 오로 전국 평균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집값과 물가 상승 여파로 체감 경기가 악화되면서 지갑을 닫고 있는 겁니다. 건설 경기는 최악입니다. 지난 일 년 반 동안 백삼십여 개 건설업체가 문을 닫았습니다. 상반기 건설 수주액은 최근 삼 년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바닥을 친 제주 민생경제를 살리겠다며 오영훈 지사가 추석 연휴 직후 갑작스레 제주 경제 성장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이제는 겉으로 드러나는 성장이 아닌 도민 삶에 실질적으로 다가가는 알찬 성장이 필요한 때입니다.
하지만 특별한 대책은 눈에 띄지 않았고 올 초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경제정책 방향과 골격이 거의 같았습니다. 폐업이 속출하는 건설업 회생대책은 이백사십억 원을 저금리 대출해주는 게 전부였습니다. 대략 삼천 개가량인 건설업체에 천만 원씩도 돌아가지 않는 액수입니다. 연체율 대책으론 취약계층의 대출이자 일부를 지원해주고 소상공인들에겐 낮은 이자로 추가 대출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이런 걸 통해서 좀 더 연체를 낮출 수 있고 그분들이 좀 더 안정적인 음, 다시 이제 회복할 수 있는 걸 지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 특별보증을 좀 더 강조했습니다.
상당수가 이미 시행해봤던 대책들이고 악화된 경제 상황을 감안할 때 추가 제시된 금융지원 액수론 실효성을 담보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게다가 스마트팜 모델을 개발하거나 행정 시스템에 인공지능을 도입하는 것도 경제 대책으로 제시됐습니다. 심지어 도민들이 의문을 제기하는 항공우주산업과 드론택시인 유에이엠도 경제 대책에 포함시켰습니다.
참신하거나 이렇게 새로운 내용보다는 어, 기존 정책들을 이렇게 백화점식으로 이렇게 보여주기 위한 어, 그러한 의도가 다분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재명 정부 정책 기조에 맞췄다는 오영훈 도정의 경제 성장 전략이 연체율 급등과 건설업 붕괴, 소비 심리 위축에 직면한 제주 민생을 살려낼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JIBS 강석창입니다.
제주자치도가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출범과 관련한 시기는 특정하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자치도는 이천이십칠 년 칠월로 출범 시기를 명시한 행정사무감사 자료가 의료에 제출된 것은 자료 작성 당시 기초자치단체 설치와 관련해 가장 빠른 시기를 표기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자치단체 구역 관련 이견이 존재하고 있어 해소되는 시기가 필요하다며 현 상황에서 기초자치단체 출범 시기를 특정할 수 없다고 부연했습니다. 제주도는 국회와 도의회 각계각층의 의견을 청취하고 정부와 협의를 거쳐 주민투표 시기 등을 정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주자치도의 지방소멸 대응기금 집행률이 광역지자체 중 유일하게 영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행정안전부가 조국혁신당 정춘생 국회의원에 제출한 지방소멸 대응기금 집행 현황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말 기준 제주자치도에 배분된 지방소멸 대응기금은 십일억 이천여만 원이지만 단 일 원도 집행되지 않았습니다. 정 의원은 토지보상 지연과 사전행정 절차 미비 등 대표적인 집행부진 사유는 충분히 사전에 예상할 수 있는 사안이라고 지적하면서 정주 여건 제고와 귀농 지원 등 기금의 취지에 적합한 사업들이 선정될 수 있도록 사업계획 평가 제도를 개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주민보다 외래 사슴이 더 많은 전남 안마도. 피해는 농작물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사슴이 숲의 식생을 무너뜨리면서 산사태 위험을 키우고 사람에게 전파될 수 있는 질병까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섬 생태계가 위기에 직면한 현실, 제주에도 던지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안수경 기자입니다.
밤이 되자 어둠 속에서 수십 개의 불빛이 반짝입니다. 모두 꽃사슴 무리입니다. 해가 지면 활동은 더 활발해지고 울타리도 소용없습니다. 망가진 그물을 넘어 논밭을 드나듭니다.
아이, 막 떼지러 온단께 때려 달라더러. 막 한 이십 마리, 삼십 마리 막 때려. 아이, 무사라 밤에는 그렇게 어디 못 나가라.
이른 아침 사슴 무리를 따라 마을 뒷산에 올라가 봤습니다. 껍질이 벗겨진 나무는 이미 말라 죽었고 곳곳엔 고사한 나무들이 무덤처럼 쌓여 있습니다. 사슴 개체수가 급격히 늘면서 주변 생태계까지 위협받고 있습니다. 사슴이 머문 자리엔 풀 한 포기도 남지 않았습니다. 맨흙이 드러나 돌덩이가 금세라도 굴러떨어질 듯 위태롭습니다. 주민들은 사슴으로 인해 숲의 식생이 사라지면서 비만 오면 흙이 쓸려 내려간다고 호소합니다.
사슴 없을 때는 이 그 산이 좀 이렇게 각진 것이 없었잖아요. 약간 팽팽했잖아요. 지금은 사슴들이 너무나 그것을 훼손되기 때문에 비 오면 비 사태로 흘러내려가지고 산이 무정으로 이렇게 각져요, 지금.
사슴은 하루 대부분을 먹이 활동에 쓰고 부족하면 나무 껍질과 새순까지 갉아먹습니다. 하층 식생은 이미 사라졌습니다. 꽃사슴이 들어온 뒤 초지와 숲은 벌겋게 드러난 불모지로 변했습니다.
하층 식생 정도는 다 이미 황폐화가 된 상태였고, 그 사슴들이 주로 섭식하지 않는 이런 좀 먹기 힘든 이 수피와 같은 관목류와 교목류들의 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고사를 한 상태였습니다.
꽃사슴 얼굴 주변에 진드기가 가득 붙어 있습니다. 사슴은 진드기의 주요 숙주로 꼽히는데 문제는 진드기가 사람에게 병을 옮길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안마도에서 채취한 진드기에서는 사람에게 전파 가능한 병원체까지 확인됐습니다. 우려와 피해가 커지자 환경부는 사십 년 만에 꽃사슴을 유해 야생 동물로 지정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재산상의 피해가 심해서 이, 이 개체수 관리가 도저히 어렵다라는 상황을 지자체장이 어, 인정을 하게 되면 지자체장의 허가에 따라서 이제 제한적인 범위 내에서 포획이 가능해집니다.
꽃사슴이 점령하며 이미 황폐해진 안마도의 현실. 뒤늦은 대책만으로는 회복에 한계가 있는 만큼 외래종 관리의 초기 대응이 얼마나 중요한지 경고하고 있습니다. JIBS 안수경입니다.
정부가 꽃사슴을 유해 야생동물로 지정함에 따라 제주에서도 관련 조례가 개정됩니다. 제주자치도는 꽃사슴을 유해 야생동물로 포함하는 내용을 담은 제주 야생동물 보호와 관리조례 개정안을 지난달 이십사일부터 어제까지 입법 예고했습니다. 개정안엔 유해 야생동물 먹이주기 금지구역을 지정하는 등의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입법 예고가 마무리되면 다음 달 도의회 심의를 거쳐 빠르면 오는 십이월쯤 개정 조례가 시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명 관광지 인근 해안가에 밀려든 쓰레기 더미에서 육십육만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양의 마약이 발견됐습니다. 빠른 환각 증상을 유발하는 신종 마약 케타민으로 제주에서 발생한 마약 사건 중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해경은 유입 경로 수사에 나섰습니다. 정용기 기자입니다.
쓰레기로 가득 찬 대형 포대 수십여 개가 트럭 짐칸에 옮겨집니다. 당시 현장에 있던 바다환경 지킴이 A씨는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벽돌 크기의 수상한 흰색 물체가 무더기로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벽돌 모양으로 생긴 하얀 포장지에다가 그 차, 중국 그 한자어로 차 있어가지고 이거는 좀 차 종류가 아닌 것 같다.
해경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을 통해 정밀감정을 진행한 결과 마약류인 케타민으로 확인됐습니다.
케타민은 빠른 환각 증상을 유발하는 전신 마취제로 신종 마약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발견된 케타민은 약 이십 킬로그램으로 육십육만 명이 동시 투약할 수 있는 분량입니다. 시가 육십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안가에서 발견된 마약은 제주 인구 전체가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양으로 도내에서 발생한 마약 사건 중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해경은 전담반을 구성해 케타민이 해안가로 유입된 경로 수사에 나섰습니다. 또 미국 마약 단속국에 공조 수사를 요청해 해외 마약 조직과의 연관성이 있는지도 확인할 방침입니다. JIBS 정용기입니다.
제주와 중국 칭다오를 잇는 국제 화물선이 정기 취항합니다. 제주자치도는 오는 십육 일 중국 칭다오에서 제주로 출발하는 컨테이너선이 취항해 오는 십팔 일 오후 제주국제여객터미널에 도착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식 운항은 오는 이십이 일부터 시작되고 매주 수요일에 입항하는 일정으로 연간 오십이 항차가 운항합니다. 제주도는 직항로 취항으로 운송기간이 단축되고 물류 불확실성이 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청명한 가을 하늘을 보기가 어려운 요즘입니다. 당분간 하늘 표정 대체로 흐리겠고요. 토요일까진 오락가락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오후까지 비의 양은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로 한라산 동쪽 지역에 집중되겠습니다. 특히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천둥 번개와 함께 강한 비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으니 출근길 우산뿐 아니라 교통안전에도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한동안 기온은 예년 이맘때보다 높겠습니다. 어제 서귀포의 낮 기온이 삼십이 도를 웃돌면서 시월 역대 최고 기록을 경신했고요. 오늘 제주시는 이십칠 도까지 오르며 늦더위는 여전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도 살펴보시면 현재 제주는 이십삼 도, 서귀포는 이십사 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에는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최고 이 미터로 잔잔하겠지만 해안가엔 너울이 강하게 밀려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방파제나 갯바위 접근은 최대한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공항 날씨도 살펴보시면 전국이 대체로 구름 지나는 가운데 현재 제주를 오가는 항공편은 순조롭게 운항 중입니다. 가을비가 지난 뒤 월요일엔 낮 기온이 십구 도까지 뚝 떨어지며 쌀쌀함이 감돌겠습니다. 급격한 기온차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탐라문화제 행사에서 팔린 일부 음식이 부실하다는 지적이 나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판에는 탐라문화제에서 판매된 김밥 내용물이 부실하다는 내용과 사진이 게재됐습니다. 제주시는 게시물 사진 속 김밥은 부실한 채 판매됐지만 탐라문화제 행사장소 대부분의 음식의 경우 적정한 가격에 판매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신혼부부와 출산 가구의 전세이사 신청이 다음 달 이십팔 일 마감됩니다. 제주자치도는 칠 년 이내 혼인신고를 했거나 자녀를 출산한 무주택 가구 중 금융권에서 주택전세자금을 대출받은 도민을 대상으로 최대 백팔십만 원의 이자를 지원합니다. 신청은 다음 달 이십팔 일까지 주소지 관할 읍면사무소나 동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도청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하면 됩니다. 독감과 코로나십구 무료 예방접종이 실시됩니다. 제주자치도는 지난달 이십이 일 생후 육 개월 이상 구 세 미만 어린이를 대상으로 접종을 시작한 데 이어 오늘부터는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부터 연령대별로 순차적으로 인플루엔자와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생후 육 개월부터 올해 팔월 삼십일 일까지 출생한 십삼 세 어린이까지와 임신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인플루엔자 접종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무료 예방접종은 고위험군에 해당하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과 면역 저하자, 감염 취약시설 입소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이상으로 JIBS 아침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